안녕하세요, 혜라님. 혜라TV 잘 듣고 있습니다. 수행하면서 딸을 사랑한다고 머리로는 알지만 무의식으로 버리고 있었음을 알고 많이 참회했습니다. 딸도 이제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지 예전보다 저를 대하는 게 많이 달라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직 딸이 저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말을 잘 안 해요. 그렇죠. 무의식이 열리면 속에 별말 별말 다 해요. 대학생인데 진로를 어떻게 할 것인지, 꿈이 뭔지, 친구 관계가 어떤지 등등 뭔가 말을 하면 제가 무시한다고 느끼는 게 아닌지, 또 딸이 부정맥이 있는데 지금은 수술하기가 어렵고 나이가 들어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이 또한 애정결핍의 결과인지 속상합니다. 딸은 왜 제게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을까요? 혜라님은 저의 구원자시고 저를 살려주신 생명의 은인이세요. 사랑합니다. 아니 뭐 생명의 은인일 것 같이 없지만 <laughs> 자, 딸이요. 아직도 덜 열린 거죠. 엄마에 대해서 엄마가 나를 또 언제 버릴지 몰라. 엄마가 딸을 버렸다는 걸 알고 있고 딸한테 미안한 마음 느끼고 있고 그걸 알아차리긴 했어요. 그래서 딸도 많이 마음이, 엄마와 딸은 무의식이 통해요. 그래서 엄마가 벌써 혼자서 참회하잖아요. 아이가 달라져요. 여러분, 딸한테 잘못했어. 그럼 혼자서라도 아유, 내가 이게 진짜 미안하다 이렇게 한번 참회하고 딸이 그날 저녁에 들어왔을 때 날 대하는 걸 느껴보세요. 달라요. 애가 머리로는 모르는데 몸은 무의식은 아는 거야. 엄마랑 이렇게 통해서 우리 엄마가 뭔가 어, 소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완전하게 소통하고 여는 방법은요, 딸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직접. 그래서 딸이 마음을 아직 덜 열고 있는 건 아직도 엄마한테 서운한 거야. 엄마가 날 마음으로 버렸던 거에 대해서 엄마가 참회는 했지만 직접 엄마 입으로 미안해 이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딸의 마음 속에, 무의식 속에 엄마를 원망하는 마음. 엄마가 나 버렸지? 나 버렸지? 이렇게 원망하는 마음. 그리고 엄마가 내 이 원망을 풀어주기를 바래. 삐진 애기가 있다니까? 엄마가 나 버렸지? 이렇게 말을 안 하고 삐진 애기가. 그러면 엄마가 미안해. 엄마 때문에 삐졌어? 이렇게 얘기해주기를, 달래주기를 바라는 그 무의식 속에 에고가 있어요. 그게 올라와 있으니까 속마음은 얘기 안 하는 거야. 나도 뭐 다 용서한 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엄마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딸한테 손을 딱 잡고 얘기하세요. 딸아, 엄마가 사실은 마음으로 너 많이 버렸어. 태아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미안해? 그러면 딸이 머리로 알아듣는 아이도 있어요. 영민하고 무의식이 발달한 아이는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어요. 그러면서 막 눈물도 나고 그래 나 진짜 서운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런데 딸이 조금 둔하고 머리로 못 알아들어도 아이는 몸은 알아들어요. 그래서 눈물이 흘러요. 눈물이 흐르면 받아들이는 거예요, 몸이. 눈물이 나올 때까지 딸아, 엄마가 정말 미안해. 마음으로 너 버려서 미안해. 절대 안 버릴게 이제. 너를 사랑하지 않아서 버린 게 아니라 마음으로 버리는 게 너한테 엄청 고통스럽고 힘들게 하고 무섭게 하는 걸 몰랐어, 엄마가. 그래서 그런 거야. 이제 안 버릴 거야. 아가야, 절대 안 버릴게. 엄마 믿어도 돼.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눈을 보고. 그러면 아이가 눈물이 흐르면서 녹아내리고 뭔지 모르게 마음이 열리면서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이러면서도 태도가 달라져요. 이제 무의식을 열리고 안심해. 엄마한테 어떤 얘기를 해도 이제 버림받지 않겠구나. 안심을 하면 얘기하고 속마음을 터놓게 돼요. 직접 소통하시고 버린 거를 사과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마음 안에서 안 될 게 없어요. 사과 하나에 다 끝나요. 얼마나 용서를 잘하는지 무의식의 에고들은 예쁜 마음이죠. 한번 해보십시오.